어머, 어머, 웬일이야? 오, 소리 들려? 이 아삭아삭한 소리?
맛있다, 진짜 맛있다. 하니와 프링클 먹방쇼!
솔지의 프링클 먹방쇼! 예! 안녕하세요.
한입니다.
솔지입니다.
네, 저희가 정말 맛있는 파스타를 먹으러 왔어요.
그쵸.
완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비주얼부터 장난이 아닙니다.
남다르죠? 샐러드,
그리고 이 파스타뿐만이 아니라 지금 뭐 마카롱, 마카롱과 컵케이크.
마카롱과 컵케이크,
이렇게 어떻게 찍어요? 나 셀카봉을 처음 해봐. <laughs> 컵케이크와 <laughs> 자, 이거 뭐예요?
컵케이크, <laughs> 컵케이크, 그다음에
빵, 크로와상과 솔직히 지금 굉장히 살찌는 것들이 많죠.
크로와상, 그래서 뭐 이렇게 있어요. 투성인데 살짝 걱정이 될 수밖에 없지만 괜찮은 이유가 요 프링클 제로 칼로리죠?
네. 네. 젊음은 직진이다!
프링클 제로 칼로리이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좀 부담이 덜하다는 그런 게.
네. 그쵸. 저희가 또 즐겨 먹는 음료기도 하고, 좀 되게 부담되는 음식을 먹을 때마다 프링클을 애용을 한답니다.
우리 이제 스파게티도 먹어볼까요?
스파게티.
언니 먼저.
제가 그러면 한번 이렇게 뒤집 뒤집 한번 해볼게요.
언니 먼저 한 술.
제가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오! 소리 들려? <gasps> 안에 이렇게 소스가 있네. 어머 어머.
언니 마카롱도 진짜 맛있어.
그래요? 저는 초코 맛. 어머 어머. <laughs> 아, 파스타가 굉장히 시원하네.
냉파스타. <laughs> 냉파스타 느낌.
네. 네. 맛있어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언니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저도 선물을 하나 드릴게요. 아!
아.
끼죠?
Good? 맛있다, 진짜 맛있어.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 이렇게 야채랑.
잘 먹네. 우와.
뭐야?
빵인데 안에 뭐가 들었는데 하여튼 고기가 있어요.
저희 지금 너무 먹는 거 아니야?
고기가 있죠?
응. 이거.
한번 입을 싹 닦아봐. 너무 맛있고요. <clears throat> 컵케이크 먹고 싶어.
콩이랑 치즈 섞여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많이 먹어도 괜찮아요, 우리?
괜찮죠? 프링클 같이 먹으니까요.
<laughs>
<laughs> 뭔가 자기 합리화. 아니, 괜찮아. 0칼로리야.
저희가 항상 이렇게 합리화를 해요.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아, 저희 이제 마지막 한 입을 먹어보겠습니다.
맛나, 맛나.
먹어? 제가 이제 줄까요? 아니요.
잠깐만.
왜 그래요?
저려서. <laughs>
먹었고요. 마지막. 짠!
짠. 프링클은 제로 칼로리.
제로 칼로리예요. 여러분들도
함께 하세요.
추천합니다. 빠빰! 그래, 약간 이렇게 절여 먹어야 돼.
샐러드는 절여 먹어야 맛있다.